육 번 문제입니다. 보기에서 그 그래프가 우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제삼, 사분면을 지나는 거 물어보고 있어요. 자, 먼저 원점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영, 영을 대입했을 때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기역, 니은, 디귿 이런 어, 형태와는 다르게 리을이나 미음은요, 분모에 영이 들어갈 수 없어요. 따라서 리을과 미음은 제외시켜 주셔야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, 제삼, 사분면을 지나야 하는데요. 제삼, 사분면은 이렇게 좌표 평면을 그렸을 때 이 부분을 의미하는 거겠죠. 그러니까 x가 음수일 때 y값도 음수인 형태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, x가 음수일 때 y가 음수이려면 니은과 같은 형태는 x가 양수가 들어가야지만 y가 음수가 나오겠죠. 그래서 니은 탈락, 디귿도 탈락. 따라서 기역과 비읍만 답이 되는 거겠네요. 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.